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이십오 일째고요. 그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청개구리 영단어 삼천삼백 교재 이백팔십칠 쪽, 이백팔십팔 쪽 단어 암기고요. 그 암기한 영단어를 이용하여 영작하기 훈련입니다. 한 단어씩 한 문장씩 영어로 옮기겠습니다. 자, 덤불이라는 표현이 있죠. 덤불. 그렇습니다. Bush. Bush. 자, 일 번 영작. 우리 집 앞에는 장미 덤불이 있다. 자, 뭐뭇이 있다 그러면 there is there를 쓸 수도 있지만 뭐뭇이 있다는 얘기는 갖고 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문장을 보고서 어떤 표현이 더 적절한지를 판단해서 예, 문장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주어를 우리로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장미 덤불을 갖고 있어요. 우리 집 앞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we have a rose bush in front of our house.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Rose bush in front of our house. 요렇게. We have a rose bush in front of our house. 정권, 체제 라는 단어 그렇습니다. Regime, regime. 자, 민간의, 예, 시민의 예, 이런 단어 그렇습니다. Civilian, civilian. 자, 이 번 영작합니다. 일부는 그 군사정권이 새로운 민간정부에게 권력을 돌려줄 것이라고 믿었다. 자, 동사를 보고 시제를 파악합니다. 믿었다가 예, 동사 부분이고 시제가 과거 시제죠. 일부, 이게 주어가 되겠습니다. 일부는 some believed. 자, that절로 이용해가지고 that절 안에다 내용을 적을게요. 그 군사정권이 새로운 민간정부의 권력을 돌려줄 것이라고. 그, 중, 그 군사정권이 돌려줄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죠. 어, the military regime. The military regime. 자, 시제 일치시키기 위해서 will을 쓸 텐데 would를 쓸 거예요. Would return. 뭘 돌려줍니까? 권력은 파워죠. To 쓰면 되겠죠. To. 누구에게? 어, 새로운 민간 정부에게. A new civilian government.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Some believed that the military regime would return power to a new civilian government. 자, 초과, 과다, 과잉. 예, 형용사로도 쓰이고 여분의 제한 초과의 이런 뜻으로도 그렇습니다. Excess, excess. 자, 삼 번 영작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스트레스 과다로 고통받고 있나요? 동사 부분이 고통받고 있나요? 현재 진행으로 가겠습니다. 의문문이에요. 뭐뭐로 고통받다 그러면 suffer from 이라는 표현이 있죠. 자, 그래서 are you suffering from 이렇게 하면 되죠. Are you suffering from 어, 스트레스 과다. 스트레스 과다는 an excess of stress 또는 어, the excessive stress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In your lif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re you suffering from an excess of stress in your life? In your life? 이렇게. Are you suffering from an excess of stress in your life? 자, 얕은, 피상적인, 예, 천박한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Shallow, shallow. 자, 사 번 영작입니다. 이 물고기들은 초봄에 얕은 물에서 발견된다. 발견된다. 현재 시면서 수동태예요. 자, 이 물고기들이 주어입니다. These fish are found. 얕은 물에서 in the shallow waters. 초봄에 during early spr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se fish. 자, fish는 복수도 fish죠. These fish are found in the shallow waters. 어, 초봄에 during early spring 이렇게 하면 되죠. 요렇게 These fish are found in the shallow waters during early spring. 발견하다, 간파하다, 탐지하다 라는 단어. 그렇습니다. Detect, detect. 자, 어조, 기색, 분위기 예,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note, note. 자, 실망. 그렇죠. 기대에 어긋남, 실망. 그렇습니다. Disappointment. P P O I N T, M E N T. Disappointment. 자, 오 번 영작합니다. 지민은 그녀의 엄마의 목소리에서 실망의 기색을 감지했다. 감지했다. 동사 부분이 감지했다. 과거 시제예요. 지민이 주어입니다. 지민 detected. 뭐를? 어, 실망의 기색을. 그러면 기색은 note라겠죠. A note of disappointment. 어디에서? 그녀의 엄마의 목소리에서. In her mother's voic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지민 detected a note of disappointment in her mother's voice. 자, 그 다음에 지나간 흔적, 지나간 자국, 흔적, 동사로 뭐뭇을 뒤를 쫓다, 추적하다. 자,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track, 이거 있죠. Track. 자, 육 번 영작. 그들은 눈 위로 그 곰이 지나간 자국을 추적했다. 동사가 추적했다예요. 자, 시제가 과거입니다. 주어는 그들이죠. They, 아, 추적은 이제 뒤쫓아가는 거죠. They followed. They followed. 그 곰이 지나간 자국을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 곰의 그 흔적 그러면 되겠죠. The bear's tracks. 눈 위로 곰이 지나간 거니까 in the, in the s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y followed the bear's tracks in the snow. 이렇게. They followed the bear's tracks in the snow. 자, 회의, 심의회, 지방의회. 그렇습니다. Council. U N C I L, Council. 방, 응접실, 실, 회의소 이런 뜻으로 쓰이는 단어가 있죠. 그렇습니다. Chamber, chamber. 자, 대회의실. 우리가 의회나 지방의회 이런 데 대회의실을 예, Council Chamber라고 하죠. Council Chamber. 칠 번 영작하겠습니다. 그는 그의 발언을 마친 후에 의회 회의실을 떠났다. 동사가 떠났다예요. 과거 시제입니다. 그가 주어고요. He left the council chamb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의 발언을 마친 후에 그러면 after를 쓰면 되죠. After, after finishing his remarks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He left the council chamber after finishing his remarks. 결합, 조합, 단결 예, 이런 뜻을 가진 단어 그렇습니다. Union, union. 자, 노동조합은 우리가 labor union이라고 하죠. U N I O N, labor union, 노동조합. 팔 번 영작합니다. 노동조합은 노동자들의 단체인데 그들은 보통 같은 직장에서 같은 고용주에게 고용되어 있다. 자, 일단은 현재 시제예요. 그 노동조합은 노동자들 단체다 해놓고 연결을 해볼게요. 자, 노동조합은 a labor union is 현재 시제니까 is 어, 노동자들 단체다. An organization of 어, 노동자는 이제 workers라고 하면 되죠. Workers. A labor union is an organization of workers. 자, 그런데 그들은 예, 이게 지금 어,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로 쭉쭉 이을 수도 있고요. 예, 분사로 이을 수도 있죠. 어, usually 보통이니까 보통 같은 직장에서 같은 고용에 고용되어 있다. 고용되어 있다는 얘기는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usually working for 이렇게 하면 되죠. U S U A L L I usually W O R K I N G working for 뭐 같은 고용주를 위해서 일하죠. The same 고용주는 이제 employer, E M P L O Y E R. 예, working for the same employer, 어, 같은 직장에서 at the same workplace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A labor union is an organization of workers usually working for the same employer at the same workplace. 이 정도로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유대, 결속, 채권, 사채란 뜻으로도 쓰인 단어. 그렇습니다. Bond, bond, 유대, 결속, 채권, 사채. 자, 구 번 영작합니다. 엄마와 아이 사이의 단단한 유대가 나중에 모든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친다. 현재 시제예요. 자, 엄마와 아이 사이 단단한 유대. 이게 주어입니다. 자, 단단한 유대인데 이제 엄마와 아이 사이니까 between A and B를 쓰면 되겠고요. 단단한 유대, 단단한, 확고한. 그러면 firm이란 단어를 쓸게요. A firm bond between 엄마, 엄마와 아이니까 mother and child. 얘가 영향을 미쳐요. 예, affect. 어, 나중에 모든 발달에 그랬으니까 all later developmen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A firm bond between mother and child affects all later development. 자, 무엇을 거쳐 무엇을 경유하여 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습니다. Via, via 랄랄라. 자, 십 번 영작합니다. 그 음악회는 위성을 통해 전 세계로 방송되었다. 방송되었다. 자, 과거 시제면서 수동이에요. 방송하다라는 단어를 쓸 겁니다. 방송하다는 broadcast죠. 그 음악회가 주어예요. The concert was broadcast. 과거분사도 broadcast예요. The concert was broadcast. 전 세계니까 around the world. 무엇을 통해 위성으로 말이죠. 어, by satellite. 예, 또는 via satellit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Via 배웠으니까. 자, the concert C O N was broadcast 어, 어, around the world. 어, 위성을 통해서 via satellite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The concert was broadcast around the world via satellite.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